안녕하십니까. 심리대화 LBC 소장 임철웅입니다. 오늘은 이 태희 씨와 지연 씨 얘기를 잠깐 더 할 텐데, 이게 주제가 아니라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어떻게 떠나보내야 하나, 어떻게 그 사람의 마음을 돌릴 여지를 남길 수 있나, 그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 떠나보내지 않을 방법을 찾아보자는 거지. 이거에 관련된 상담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이거의 상담은 그게 굉장히 이제 다양하고 내 사연이 특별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근데 막상 상담을 해주는 입장에서는 거기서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솔루션적인 측면에서는 겹쳐 있죠. 아니, 근데 물론 뭐 그 겹쳐 있는 부분 이외에 뭐 예를 들어서 뭐 구십오 퍼센트가 똑같고 오 퍼센트가 다르다고 하더라도 그 부분에서 굉장히 큰 차이가 있을 수는 있죠. 뭐 인간하고 원숭이도 별로 차이 없으니까 유전자로 따지면 <laughs> 그것보다 뭐 더 큰 차이일 수 있죠. 지금 좀 봅시다. 태희 씨가 최종 선택만 두고 보자면 그 과정이 너무 제가 제일 롤러코스터가 아니었나. 태희 씨가 롤러코스터였던 건 맞긴 한데 환승 연애 기준으로 봤을 때는 태희 씨가 제일 롤러코스터였나? 약간 그거는 좀 의문이 있죠. 근데 원래 자기 인생에 <laughs> 비교했을 때 환승 연애에 와서 가장 갭 차이가 컸던 사람은 태희 씨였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원빈 씨 정도? <laughs> 왜냐면 이 두 사람은 원래 그렇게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타는 그런 환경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니까 스스로 그걸 원하지도 않고. 근데 여기 와서는 좀 많은 일을 겪었죠. 특히나 이제 태희 씨는 그 이현 씨의 퇴소와 맞물리면서 그런 일들이 있었죠. 그리고 X인 지연 씨도 감정 표현 자체가 좀 롤러코스터이다 보니까 태희 씨가 그렇게 감정의 롤러코스터라고 느끼는데 일조를 했죠. 그러니까 지연 씨가 지금 희두 씨한테 고백을 하러 가니 데려다 줘야 되는 상황이죠. 솔직히 태희 씨는 이런 걸로 크게 신경 쓰지 않죠. 그리고 태희 씨도 어쨌건 나원 씨에게 고백을 하고 고백을 받으러 가야 되는 상황이니 이걸 가지고 뭐 내로남불 할 사람은 아니죠. 근데 이제 지연 씨 입장에서는 약간 민망함이 있죠. 그러니까 태희 씨한테 꽤 많이 어필을 했었잖아요. 지팔직권도 실은 어필하는 말이었었고, 문자도 그렇게 보냈었고, 마음이 없냐? 마음이 없지도 않았었고. 이건 혜은 씨가 형규 씨와 가까워지는 상황에서 얘기를 했던 건데, 사랑하는 것과 설레는 것의 차이를 갖고 얘기를 드렸었잖아요. 지연 씨의 마음도 그렇게 구분돼 있어요. 내가 정말 사랑하고 이 사람에게 마음적으로 여러 가지로 헌신했던, 헌신할 수 있는 대상은 태희 씨죠. 물론 희두 씨에게도 그런 마음은 있지만 희두 씨에게는 지금 설렘이란 말이에요. 사랑하는 것과 사랑에 빠지는 것. 그러니까 사랑에 빠진 상태는 희두 씨지. 약간 말장난 같지만 그 사랑에 빠진 것과 사랑을 하는 것의 차이를 영상으로 만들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 혹시 안 보신 분들은. 근데 뭐 환승연애가 끝났는데 여기까지 지금 따라오고 계신 분들은 <laughs> 다 보셨을 것 같아요. 아직 그래도 꽤 많이 생존해 계시더라고요. 약속한 열 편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은 태희 씨가 지연 씨를 흔들려면 얼마든지 흔들 수 있었죠. 여지를 남겨두려면 얼마든지 남겨둘 수도 있었고, 그런데 태이 씨가 지연 씨랑 있으면 뭐랄까 더 어른스러워지거든요. 태이 씨는 지연 씨와의 관계에서 어른으로서 챙겨주는 존재이기도 하고, 과거의 연인일 때는 이성으로서 장난도 치고, 그 두 가지가 다 존재를 하고는 있겠죠. 근데 이제 아무래도 지연 씨와는 좀 더 어른스럽게 이 친구를 챙겨줘야 된다는 그쪽의 페르소나가 더 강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연 씨에게 더 진중해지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한편으로는 지연 씨를 좀 챙겨주고 싶고 지연 씨를 아끼는 마음에서 나오는 행동일 거라고 봐요. 그런데 지연 씨는 깨달았죠. 태희는 재밌는 사람이죠. 태희의 그런 마이너 감성, 이런 B급 감성, 또 B급 감성이라고 하면 또 누가 또 비하한다고 하는데 <laughs> 나도 B급 감성이고, B급 감성으로 유명한 사람 중에는 박찬욱 감독님도 있죠. B급 감성으로 A급 영화를 만드는 감독이죠. 어쨌건 그런 감성, 지연 씨는 또 재밌어 하니까, 또 재미, 그 감성의 재밌음을 아는 사람이니까 태희는 재밌는 사람이죠. 여전히 독특하고 독특한 매력이 있고. 그런데 신나진 않아. 신나는 거는 희두 쪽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 시점으로 스냅샷을 딱 찍어보면 희두 쪽에만 설레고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이 지연 씨가 희두 씨를 선택한 이유죠. 그래서 지연 씨가 삼 주 동안 자신을 제일 많이 웃긴 사람을 선택했다. 그러니까 재밌게 해준 사람이라고 태희가 묻는데, 저 질문은 약간 지연 씨를 좀 어리게 보는 느낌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지연 씨의 말뜻은 나를 좀 웃게 해준, 좀 유쾌하고 에너지도 넘치는, 그리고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뭐를 애쓰려고 하지 않아도 그냥 자연스럽게 신나고 재밌는 을 얘기한 건데, 이제 태희는 이제 재밌게 해주는 조금 지연 씨가 좀 수동적인 태도, 조금 더 가볍게 선택한 건 아닐까라는 생각도 조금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게 뭐 나쁘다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지연 씨를 어린 동생으로 보고 있는 느낌이 좀 있죠. 지연 씨가 어제 마지막에 딱 느꼈다. 나한테 제일 긍정적인 영향을 준 것 같은 사람. 근데 오빠에 대한 마음은 진짜 깊다. 그리고 그 전까지 내가 무슨 마음을 가졌는지 알잖아. 근데 왜 이렇게 오빠 앞에서 말은 못하겠지? 음. 태희 씨는 말 못할 게 뭐가 있어. 하지만 지연 씨는 말이 잘 안 나오죠. 근데 지금 이 상황은 어쨌건 지연 씨가 다른 사람한테 고백을 하러 가는 상황이지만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실 거잖아요. 내가 이 사람한테 마음이 남아있는데 이 사람이 나에게 확신을 주지 않으니 나는 좀 덜 사랑하는 사람과 연애를 시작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물론 지연 씨는 그런 케이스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첫 번째로, 그러니까 영 단계는 정말 이 사람이 나한테 마음이 없는 건지 있는 건지는 확인은 해야지. 어. 근데 물론 지연 씨가 태희 씨한테 그럴 필요는 없었지만, 근데 이 사람이 나한테 마음이 있나 없나를 확인하기 위해서 가장 최악의 선택은 다른 사람을 만나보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만나도 돼요. 근데 그걸 이용해서 이 사람의 B라는 사람을 만나면, 만남으로써 A라는 사람의 마음을 확인하러 들면 안 돼. 왜냐면 그러니까 물론 다른 사람을 사귀었다 이게 아니라 그냥 뭐 소개팅을 했다 정도도 아니고 그냥 뭐 같이 영화를 봤다 아니면 밥을 먹었다 그 정도를 그냥 어 그래 하면, 하면서 약간 질투심이 생기고 이제부터 나랑만 먹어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선택지가 있고 자기 자신에게 자신감이 있는 사람 중에 많은 사람들은 그런 상황에서 이유를 설명하지 않고 관계를 끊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건 좋은 선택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것도 구분을 해야겠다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 사람이랑 관계가 형성이 된 시점과 되지 않은 시점을 구분을 해야겠네. 어, 방금은 되지 않은 시점에서는 이제 그런 식으로 확인해서는 안 된다는 거야. 관계가 된 시점에서는 더 안 되지. <laughs> 지금 지연 씨는 관계가 형성 안 된 상황이잖아요. 됐다가 깨졌으니까 현재 지금 관-, 아무 사이도 아닌 거잖아, 생각해보면. 뭐 X였다는 거지 현재로서는 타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상대의 마음을 확인하는 건 어차피 관계 형성되지 않은 상황과 어떻게 보면 또 유사하긴 하겠죠. 오히려 그런 질투를 유발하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지금 이 마음을 확인하지 않는 게 나아, 오히려. 왜냐면 내가 지금 이 사람의 마음을 확인하기 위해서 어떤 질문을 한다거나 어떤 압박을 했을 때 그것 때문에 이 사람의 마음이 바뀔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관측 오류가 생기는 거지. 내가 어떤 행동을 함으로써 이 행동이 이 사람한테 뭘 한 건 아니어도 그 질문을 통해서 이 사람의 생각이 바뀔 수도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냥 행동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상대 마음에 메시지를 남겨야 돼. 무슨 메시지냐? 이 상대가 후회나 미련을 갖게 만들. 뭐가 있겠어요? 낮은 레벨로는 나만큼 너 사랑할 사람 없어 도 있겠죠. 이게 이제 세 가지를 지켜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머릿속으로 정리를 해보니까 상대 마음속에 메시지 남기는 거. 근데 또 하나 중요한 거. 당장 뭘 하려 들면 안 돼. 이게 지금 모순되는 것 같은데 당장 뭘 하려 든다는 건 뭐냐면 나는 놓치면 안 되는 그런 사람이고 네 인생에 정말 유일한 그런 사람이니 꽉 잡아. 지금 당장 나를 다시 만나. 지금 당장 만나. 이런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지. 이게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야. 이게 목적인 것처럼 보여서는 안 된다는 거야. 이렇게 되면 이 물건 좋아요, 이 물건 사세요 라는 개념이 돼버려요. 그냥 이 물건의 스펙이 있고 디피돼 있으면 사람이 와갖고 그 물건에 관심을 갖고 그 값을 지불하겠지만 이 물건 사세요, 좋아요 라고 외치는 순간 이 사람은 흥정을 원해. 흥정하려고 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값어치가 떨어져. <laughs> 그러니까 이게 보통의 인연이 생길 때는 상관없죠. 어필도 할 수 있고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지금 이 사람이 나에게 마음이 향해 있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은 어쨌건 나와 관계를 정리하려고 마음 먹은 상태가 커. 지금 예를 들어 태희 씨처럼. 그럼 지연 씨가 만약 여기서 할 수 있는 말들은 난 태희 오빠의 그런 삶의 방식을 참 존경했다. 과거에는 내가 성숙하지 못해서 그런 부분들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지금이라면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지지대가 어쩌면 될 수도 있을지 모르겠다는 생각을 가끔 해.
태희라는 사람의 세계에 내가 어쩌면 기둥이 돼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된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끔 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 태희 씨가 그동안 생각해오던 바램을 들려주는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거는 약간 치트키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뭘 원하는지를 알고 있어. 그리고 그걸 머릿속에 기억해놨다가 그걸 가지고 나는 어쩌면 그렇게 됐을지도 몰라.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살짝 흘려놓기만 하는 거지. 그래서 뭐 다시 만나자 이런 얘기를 해서는 안 돼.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 마음속에 아, 이 사람이 그래도 나한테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이 사람이 아, 이런 걸 가진 사람인데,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 사람이 물질적인 그런 가진 거 말고 이런 생각이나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인데, 그리고 이렇게까지 헌신을 했었는데, 뭐 이런, 물론 이 사람의 머릿속에 그걸 남겨놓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남길 때의 포인트는 지금 당장 뭘 하려고 해서는 안 되고 자기 가치를 떨어뜨리면 안 된다는 거지. 그럼 세 번째는 뭐냐? 기존의 패턴을 어떻게든 좀 바꿔서 내 태도를 보여야 돼요. 이거는 그냥 간단한 팁으로는 예전에 내가 말이 빠른 사람이었어요. 그럼 이날은 말을 좀 천천히 하는 거야. 뭐 옷을 평소에 안 입던 옷을 좀 스타일 입을 수도 있고, 그런데 막 이상한 옷 입으면 안 되지. 뭐 공룡 원피스 이런 거 입으면 안 되지. 공룡 보드복 이런 거 입으면 안 되지. 보드 타러 가면 온몸에 둘러쓰는 그런 거 있잖아요. 거기서는 멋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런 데서는 이제 안 되죠. 그런 식으로 패턴을 깨지 말고, 그러니까 평소 안 하던 걸 해야 되는데, 평소에 예를 들어서 내가 항상 매달려 왔어. 나 좀 바라봐라고 했으면 여기서는 그러면 반대로 안 하는 거야. 근데 평소에 항상 자존심을 부려왔어. 그러면 이날은 솔직하게 고백을 하는 거야. 나 그래도 참 너 많이 좋아했는데 그런 말을 지금까지 한 번도 못했네. 그래도 그런 말 마지막으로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좋다. 이렇게 나와 시간 보내줘서 고마워. 잘 지내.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러니까 어떤 쪽이든 그 패턴을 바꿔야 돼. 근데 바꾼 결과가 부정적인 모습이어서는 안 되지. 내가 항상 차분하고 그렇게 이성적인 모습이었으면 이날은 좀 감성적인 그런 모습을 보일 수도 있겠죠. 어, 근데 그게 너무 가면 안 되지. 막 울고 막 화내고 이래서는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적정선을 지키면서 평소랑 좀 다르다는 느낌을 가질 수 있게. 그래야 이 사람 머릿속에 더 각인돼요, 이날이. 그래서 지연 씨가 아무 말 안 해줄 거예요? 태희 씨가 무슨 말을 해줄까? 태희 씨는 태희 씨대로 좀 선을 긋고 있죠. 그러면서 이유 없는 선택은 아니었구나. 또 데려다주면서 느꼈다. 그러면서 아리아나 그란데의 Thank You Next 에어라고 하는데, 그래서 찾아봤어요. 재밌는 가사더라고요. 실제 자기가 사귀었던 남자친구들의 실명들이 거론되면서 그런 사랑들을 통해서 사랑을 배우고 인내를 배우고 고통을 배웠다. 이제 그런 가사가 있어요. 그래서 고맙고 다음 이렇게. 어쨌건 사랑이라는 게 결국은 한 사람과 하게 되는 거잖아요. 이제 그 과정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경험을 하죠. 보통은 사랑을 시작하고 처음에는 행복하고 즐겁고 신나는 이것만 있을 줄 알지만 또 만나다 보면 인내를 해야 되는 일이 생기고 내가 인내를 너무 하다 보면 고통으로 찾아오는데, 태희 씨와의 관계에서는 태희 씨가 너무 좋으니까 처음에는 많이 인내했을 거야. 자신을 많이 바꾸려고 애를 썼을 거야. 그런데 어느 시점에서 그게 스트레스가 되니까 터져 나오는 거지. 근데 태희 씨는 그렇게 터져 나오는 지연 씨의 그런 부분들이 지연 씨가 그냥 어려서 감정 조절을 못하는 거라고 느꼈을 수도 있어.
그냥 그런 부분들을 이해하지 못했을 수도 있겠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이별의 수순을 밟았을 수도 있고, 그렇게 헤어지고 나니까 지연 씨는 또 고통이 찾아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인내만이 답은 아니야. 인내를 배우는 것도 있지만 더 좋은 건 내가 인내를 할 일은 하면서도 그걸 가지고 내가 나중에 감정적으로 폭발할 정도의 일을 만들지 않는 게 중요하지. 인내도 좋아. 헌신도 좋지. 그런데 그것 때문에 내가 폭발한다면 이건 다 안 좋은 거야. 다 말짱 꽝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수용할 수 있는 범위에서 인내하는 거지. 그렇다고 내가 인내를 아예 안 한다? 이건 안 되지. 뭐 어떻게 인내를 아예 안 해요. 서로가 완전히 다르게 살아온 사람들이 맞춰가는 과정에서는 인내가 필요하지. 근데 이제 지연 씨는 그런 동경했던 태희의 모습을 보면서 그냥 처음에는 무작정 인내하는 사-, 시간이 있었겠죠. 근데 태희는 지연 씨가 인내했을 거라고 생각 안 하지. 워낙 밝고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이니까. 지연 씨 자신도 내가 인내했다고 생각을 못했을 거야. 희두 씨를 만나면서 아, 이게 연애구나라는 <laughs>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지. 어. 이렇게 에너지 넘치고 활기 넘치는 이런 신나는 게. 그러면서 아, 내가 그때 인내했었던 거구나. 근데 누군가를 인내시킨다. 이거는 좀 어불성설이잖아요. 말이 이상하잖아. 내가 이 사람하고 만나면 인내해야 될 일이 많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저 사람이랑 만나면 인내해야 될 일이 없을지도 몰라. <laughs> 그러니까 이게 취향이 같았다는 것으로 성향이 같다고 착각을 해버린 케이스라고 볼 수도 있겠죠. 태희 씨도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지연이한테 마음을 쓰면 나은 씨에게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연 씨는 진심으로 걱정하고 애정하는 마음이었다. 그리고 그런 마음을 오빠가 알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태희 씨는 알지만 그 마음을 받아줄 수는 없는 거지. 왜냐면 태희가 원하는 사랑은 그런 오빠로서의 책임감을 갖고 싶진 않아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가 가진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랑 만날 때 내가 가진 모든 모습을 다 이 사람이 사랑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잖아요. 그러지도 않고. 지연 씨가 가진 여러 가지 그런 모습 중에 태희가 사랑하는 모습은 희두가 지연 씨를 보는 그 매력과는 완전히 다른 포인트일 거란 말이죠. 지연 씨가 가진 그런 면들 중에. 태희 씨는 희두 씨처럼 책임감을 가지고 희두 씨 표현대로 이런 중재를 하는 그런 역할을 원하지 않아. 그런 상황을 만드는 지연 씨는 부담스러워. 내가 이 오빠로서의 책임감을 갖게 하는 거는 부담스러워. 진중하고 이런 것. 근데 그렇게 진중할 수도 있는 게 태희 씨의 매력이긴 하지만 태희 씨는 자기 영역에서 그냥 편하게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을 원하는 거야. 근데 내가 이렇게 이 사람보다 연상으로서 책임감을 갖는 건 안 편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지연 씨와는 좀 선을 긋는 거죠. 그러면서 지연 씨는 솔직히 희두가, 희두 오빠 같은 사람 처음 본다. 한 번도 만나본 적 없는 그렇게 에너지 많은 사람. 그래서 나를 많이 웃겨줬던 사람 선택하는 게 솔직한 것 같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한테 솔직한 거는 중요한 일이죠. 중요한 일인데 그게 어느 시점에 자신이냐를 알아야 돼. 과거에 나한테 솔직할 거냐, 지금 나한테 솔직할 거냐, 미래에 나한테 솔직할 거냐. 무슨 말이냐면 지금 나한테 솔직한 것 같아서 한 행동이 미래의 나, 내가 봤을 때는 완전히 다른 생각일 수도 있고 미래의 나는 후회할 수도 있어. 항상 현재의 나의 목소리에만 귀 기울인다면. 그렇게 두 사람은 도착을 합니다. 여기가 지연 씨가 그 밤까지 희두 씨를 기다렸던 그곳이죠. 음, 지금은 지연 씨가 머무는 공간이 더 어둡네요. 바깥이 더 잘 보이네요. 지연 씨가 간다. 그리고 태희가 잘 갔다 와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태희 씨는 이걸로 이제 떠나 보낸다기보다는 좋은 오빠로서 끼는 마음 자체는 유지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어 보여요. 물론 뭐 그건 <laughs> 모를 일이죠. 그렇게 이제 Thank You Next 노래 제목이 뜨면서 끝납니다. 아무튼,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